23년도 5월달 전국 행복임대주택 전체 일정 나왔습니다. 먼저 수도권 지역의 경우에는 5월 8일날 모집 공고가 나올 예정이며 수도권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의 경우 5월 15일 월요일날 나옵니다. 행복주택의 경우 신청계층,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와 한부모 가족계층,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가 대상인데요. 소득 및 자산 기준을 보면 대학생 계층 본인과 부모님의 월평균 소득이 100% 이하여야 하고 총 자산 8,500만원 이하여야 하고 자동차는 가지고 계시면 안됩니다. 청년 계층의 경우 본인의 소득 100% 이하여야 하고 총 자산 2억 9,900만원 이하, 자동차 3,683만원 이하, 신혼부부와 한부모, 산업단지 근로자, 창업인의 경우 월평균 소득 100% 이하, 총 자산 3억 6,100만원 이하, 자동차 3,683만원 이하, 고령자 역시 월평균 소득 100% 이하, 총 자산 3억 6,100만원 이하, 자동차 3,683만원 이하셔야 합니다. 여기에서 소득 100% 이하는 1인 가구 335만원, 2인 가구 500만원 이하셔야 하는 거고요. 5월 8일 예정인 수도권의 경우 22개 단지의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먼저 화성시 화성봉담 LH 4단지, 발안 1단지, 향남 20단지, 남양 뉴타운 LH 6단지, 병점 복합타운, 화성 비봉 A-2, 상리, 봉담 2 A-2블럭 신혼희망타운, 이천시의 이천 마장 A3블럭, 용인시의 김량장, 고양시의 삼송 11단지, 지축 A-3블럭, 고양 행신 A-4블럭, 고양 향동 A-4블럭, 고양 지축 A-4블럭, 양주의 옥정, 고읍 13단지, 덕정 1단지, 남양주의 장현 5, 2블럭, 별내 A1, 2블럭, 행복주택 리츠 별가람 1-8단지, 동두천 송내. 5월 15일에 나오는 수도권 외 지역의 경우 9개 단지가 예정인데요. 부산광역시의 정관행복주택 기장 A-3블럭, 대구혁신 10단지, 대곡 2A블럭, 동대구 벤처 창업지원주택, 경산시의 경산 하양 A3블럭, 당진시의 성문 3단지, 공주시의 월송 A3블럭, 대전광역시의 봉산 3블럭. 이상으로 행복주택 5월 전체 일정 알아봤고요. 정규 공고 외에도 수시로 모집 공고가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 나오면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로 자세하게 보실 분들은 댓글과 더보기란에도 올려놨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영상 여기까지고 감사해요.